칠월 강대 모의고사 칠, 어, 가형 십팔 번 문제인데, 그, 문제가, 어, 좋은 건지 모르겠어, 사실은. 아, 이게 너무 노가다가 심한 거 아닌가. 이게 뭐, 뭐 몇 개 안 돼요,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, 어, 좀 막연하잖아. 이게 막 사 콤마 삼이 아니고 다른 거였으면은 이게 되는 거야? 그래서 약간 좀, 아, 이거 좀 막연한데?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, 아, 문제가 이렇게 좋다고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아. 도대체 포인트가 어디 있는 건지 모르겠어. 지금 이 문제에서는 선생님은 이렇게 생각했어. 어떻게 했냐면, 여기는 이 지점을 일 번 지점이라고 했고, 여기는 이 지점을 이 번 지점, 여기는 이 아이를 삼 번 지점이라고 뒀어, 이렇게. 그래서 자, 여섯 번을 반복한 다음에 P의 좌표가 사 콤마 삼이 있으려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자, 이분의 일의 육 승, 여섯 번은 행해야 돼. 육 승인데 그 경로가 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이라서 삼, 삼이거든. 그래서 삼 팩분의 삼 팩분의 육 팩. 자, 요렇게 돼야지 되는 게 맞아. 그래서 얘는 어, 얘가 얼마냐면 얘는 이십 곱하기 자, 이분의 일의 육 승. 자, 이거의 값이 우리의 확률이었어. 이게 분모 확률이야. 이거 조건부 확률이네. 근데 y는 x에 두 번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이렇게 생각하려고 해. 일 번을 거쳤을 경우, 그리고 일 번을 거치지 않았을 경우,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자. 일 번을 만약에 거치게 된다고 치면 우리 어떻게 얘기할 거냐면, 일 번을 거치잖아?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야 돼. 그러니까 이분의 일의 확률을 무조건 써야 되는 거고, 그럼 여기서 여기 사 콤마 삼까지 갈 수 있는 모든 경로는 오씨 이 가지였어. 그리고 이분의 일의 십 승이었거든. 아, 오 승. 그런데 거기서 누굴 빼냐면 이쪽에는 얘 이 번과 삼 번을 아예 안 거쳐가는 경우를 제거해버리는 거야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? 이 밑으로만 가야 된다고. 이렇게 요렇게 해서 이렇게 가야 돼. 이 밑으로만. 그러니까 요, 요 빨간색 점 찍은 걸로만 해서 사 콤마 삼에 가는 방법의 숫자가 몇 가지냐 하고 봤더니 두 가지야, 두 가지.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의 오 승에 곱하기 이 해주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 거고, 또 하나는 뭐냐면 세 번을 다 거쳐가는 거지. 그래서 그런 경우를 빼야 돼서 세 번을 다 거쳐가는 경우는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. 또는 뭐 이렇게도 갈 수 있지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얘를 갈까 얘를 갈까 선택하는 두 가지, 얘를 갈까 얘를 갈까 선택하는 두 가지, 그래서 네 가지가 있어. 그래서 이분의 일의 오 승에 곱하기 사. 다 이분의 일의 오 승은 이분의 일의 오 승이지. 그럴 수밖에 없어. 다섯 번 가면 무조건 앞면 뒷면 선택해야 되니까. 자, 그래서 얘가 일을 거치면서 어떤 걸 한 거지? 첫 번째는 이건 전체 사 콤마 삼으로 들어가는 전체. 그리고 어떻게 돼? 이 아이는 일 번만 거쳐가는 거. 일 번만, 이 번, 삼 번은 안 거친 거. 이 밑에는 일, 이, 삼 번을 다 거친 거.
그러니까 이걸 빼주면 이제 두 개는 거쳐가겠지. 그지? 자, 안 거치는 경우는 어떻게? 일 번을 안 거친다. 일 번을 안 거치면 이 밑으로만 가야 돼. 이렇게. 이쪽으로만 가야 돼. 그래서 이분의 일의 확률로 거기에 있다고 치는 거야. 여기 P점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. 자, 얘가 이렇게 P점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 P점에서 사 콤마 삼까지 가야 되잖아. 근데 이제 얘가 두 번을 거쳐야 돼. 일 번 안 거치니까 두 번 거치려면 무조건 이 번과 삼 번을 거쳐야 되잖아. 그래서 이 번과 삼 번을 거쳐야 되니까 먼저 얘가 이 번으로 달려가야 돼. 그러니까 이 번으로 달려가는 방법이 이분의 일의 제곱까지밖에 없어. 그래서 이 번에 도착하고 삼 번에 갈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야. 하나, 둘. 그래서 그 두 가지 방법인데 다 확률은 이분의 일의 제곱이야. 그리고 나서 삼 번에서 저쪽으로 들어가는 방법은 한 가지. 이분의 일. 이건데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계산해주면 자, 이렇게 돼서 이분의 일의 오 승이야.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것은 저 일 번을 거치는 경우 확률이 얼마일까? 이분의 일 곱하기 저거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십 곱하기 이분의 일의 오 승에다가 빼기 육 곱하기 이분의 일의 오 승이지. 결론적으로는 사도 빼고 이도 빼니까. 그럼 얘는 얼마가 돼? 이분의 일 곱하기 이거의 육 승에 곱하기 사겠다. 이렇게. 얘는 그 일을 안 거치는 경우는 얼마가 된다 그랬지? 이분의 일의 오 승이니까 조건부 확률에 의해서 전체가 아까 뭐였지? 아까 전체 이거였지. 이십 곱하기 이분의 일의 육 승. 그러니까 전체 이십 곱하기 이분의 일의 육 승에서 분의 우리가 원하는 거, 자, 사 곱하기 이분의 일의 육 승 더하기 이분의 일의 오 승. 이게 정답이겠다. 이분의 일의 육 승을 다 곱해주면 사 곱하기 이, 얘가 이십인 거니까 얘는 얼마가 되는 거지? 아, 사 더하기 이겠지, 이거. 위에 있는 분자. 그래서 사 더하기 이. 그래서 얘가 십분의 삼인가 보다, 이렇게. 맞나? 십분의 삼? 얘가 이십분의 얘가 얼마가 돼? 육이니까 그러면 여기가 그렇게 될 것 같아. 자, 맞나? 정답이 있어? 십분의 삼? 어, 있다. 그래서 얘는 정답 십분의 삼이에요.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. 선생님 답을 좀 확인 좀 해볼게. 답이 맞는지. 어, 십분의 삼 답 맞네. 그지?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. 자, 근데 약간은 노가다가 좀 있고 답이 맞는지 확인하는 데 있어서의 약간의 어려움도 있네. 이거 만약에 사 콤마 삼 아니고 하나만 더 늘려도 아, 이거 진짜 빡셀 것 같은데. 뭐 오 콤마 사 이렇게만 돼도 아, 이게 쉬울까? 한번 생각을 해봐, 얘들아. 이게 오 콤마 사 이렇게 되면 과연 이 문제 이 방식으로 풀 수 있나? 지금 쌤의 방식으로 풀 수 없을 것 같거든? 너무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. 그래서 이거 일반화가 안 되니까 단점은 아, 이건 일반화가 안 된다는 단점이 좀 있네. 알겠지? 그러니까 문제가 좋은 문제라고 좀 보여주기는 어렵다는 거. 자, 알겠어요. 여기까지만 할게.